이번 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또 아, 오지게 패치가 많이 됐습니다.
여러분에게 거는 기대가 커요. 같이 잘해봐요. 절 실망시키지 말고요.
아니, 대충 말씀해 드리면 여러분들 템을 싹 다 너프를 시켰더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가지고 왜 너프를 시켰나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저번에 무슨 영상을 봤었는데 그 라이엇에서 그 옛날에 그 내구도
기대할 수 없는 법은 그저 모욕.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패치를 한 거에 대해서 약간 후회를 하나봐. 그래서 템 성능도 너무 좋으니까 어 이거는 좀 게임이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고 막 스몰더나 찍스 이런 걸로 존버해서 약간 그런 구도가 나온다. 이래서 아 우리랑 좀 맞지 않으니까 지금 템 밸런스를 신경 쓰면서 좀 패치를 하고 있더라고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윤탈 너무 안 가는 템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대중적으로 이제 원딜러들이 많이 가는 인피처럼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더라고요 이번에. 그래가지고 어, 윤탈 케이틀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엇이 또 그 이제 시즌마다 여러분들 또 많이 챙기는 템이나 뭐 챔피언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거 자주 가면은 약간 꿀템이 된다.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죠.
약간 이런 거 보시면 됩니다. 유일하게 살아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필요한 증거는 다 모았다고.
오케이, 가렌한테 혼쭐을 내주고 여러분들 여기다 이게 더, 이게 더, 덫을 깔아주고.
죗값을 치르게 해주지.
그렇지, 아프지? 저기 뒤에 덫 있는데 괜찮아? 아, 까비 이게 안 맞아? 깔끔하게 지금 압박 중. 아트록스는 와도 뭔가 그렇게 막 엄청 위협적이진 않으니까.
지루할 틈이 없군요. 봉사하러 왔으니 지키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트록스 좀 세긴 센데?
제대로 썼군.
아, 덫을 좀 잘 깔았으면 좋았는데 아깝다. 아트록스 아래쪽. 와, 이거는 잘하면 내가 혼자서 잡겠는데? 와, 또 단단한 거 봐.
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
집 안 갈 거야?
진정한 전문가는 표적 확인. 백발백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잘 살았다. 아, 지금 그 가렌이 집을 안 간 이유는 점화라서 집 가면 손해가 너무 커서 안 간 건데, 아트록스가 지금 올랑말랑 했거든.
남들이 하지 않는 대로 하는 게 제 일입니다.
근데 이제 오다가 이제 사일러스한테 끊겼잖아. 씨에스 열네 개 먹었습니다. 좋습니다. 첫 템은 여러분들 윤탈 가주면서 윤탈에다가 그 다음에 징수, 그 다음에 인피 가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사건.
와, 이제 한 대 한 대가 존나 아픈데? 확실히 비에프 나오니까? 뭐야?
더 조심.
아니 뭐, 뭐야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애쉬궁 이거 제드 노린 것 같은데 이게
보안관이고 계신 분?
구 분에 씨에스 이십 개 달성.
어디 이번 사건도 파헤쳐볼.
십 분에 씨에스 이십 개입니다. 안 먹을 거야 친구? 나 안 밀어줄 거야.
망설임 없이.
포기했어? 응? 씨에스 먹으면서 맞기 그거 안 해? 어, 어. 아트록스 올 때까지 존버할 거야?
난 추격전이 좋더라.
그럼 나 유치하로 뺄 건데? 어, 유치하로 뺄게. 유치하로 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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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빼면 되잖아. 빼면, 빼면 되잖아. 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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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되잖아.
빵! 헤드샷. 당장 항복해.
빼면 되잖아. 빼면. 그러니까 친구 올 때까지 존버한 거네, 친구. 이런 것도 죽어주면 안 되죠. 여기서 여러분들 그 징수의 총 가줍니다. 징수의 총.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가렌 좀만 나오니까 바로 죽어버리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사이온 시야 비춰주기 지렸고.
원칙을 따랐을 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서류 작업보단 탐정이 낫죠.
지금 뭔가 존나 유리해 보이지만 나랑 사일러스 한 번씩 죽는다? 바로 게임 역전이네 보니까. 지금 기본 기본이 뭐라 그러지?
잘들 하고 있어. 금방 올게.
베이스가 탄탄하지가 않아 지금 팀들이. 왜냐하면은 씨에스도 많이 못 먹었고 타워도 bottom도 먼저 밀렸고 저기는 또 찍스에다가 좀 약간 커서 좋은 애들이 있단 말이야. 베이가에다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살짝 추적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아직까지 쉽진 않다잉? 아, 이거는 닌탑 갈까 하나? 닌탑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쟤네 상체가 센 거고 그러기 때문에 닌탑 하나 가자 이거. 탑이 없는데도, 그러니까 적팀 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좀 게임이 힘들잖아. 롤이 약간 그렇긴 해 보면은. 그래, 이렇게 방해 안 받을 때 그냥 사이드를 좀 최대한 뚫고
내 생각에 절대 그럴 리 없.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는 게 더 편한 듯, 게임을 이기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저기 가가지고 방금 살짝 손해봤잖아. 이걸로 인해서 또 비에프도 하나 뽑아올 수 있고요.
제가 돌아올 때까지 혼자 건드리지 마세요.
인피가 또 비싸졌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백 원인가 비싸졌더라고요 인피도.
저요.
가렌이 미쳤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수갑이나
오, 이거 사이온 개 잘했다.
수사 시작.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제압.
와, 직스가 아, 뒤로 왔구나. 아, 나 지금 못 봤다.
침착함을 유지하는 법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한 방에 바로 쪽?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이 정도면 not bad긴 한데, 아, 너무 빡세긴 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밤끝 가긴 해야 될 듯 여러분들. 이거 밤끝 갈게요. 밤끝.
흥미로운 사건은 언제나 환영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안관 부르신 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희 가래는 거의 없는 존재긴 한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괜찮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겨우 먹었다. 최후의 속삭임까지 여기서 가고 됐다. 나는 진짜 템 존나 잘 뜨긴 했어 지금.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나 존나 센데.
안타깝게 됐네. 난 추격전이 좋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이거 뭔가 이게 하 이게 좀 너무 나뉘네 뭔가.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트리플 킬.
연습은 완벽을, 완벽은 결과를 만들지.
음, 케틀 데미지 자체는 살벌하긴 한데. 아, 이거 피바로 바꾸자 여러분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쉽게 끝나버렸네.
요거 요거 가자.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미드 밀자 미드.
전장
와 게임이 윤탈 좋아. 지금 윤탈이 유일하게 버프 먹은 놈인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가자.
수사를 시작하기 전에 증거부터 조사해야 하는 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동할게.
아, 아, 이거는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공사업이 직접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전구역 확보.
시간 오케이. 야, 끝났다 끝났다 이거.
포탑을
와 이걸 여러분들 이겨냅니다. 와, 야 진짜 존나 잘 떨렸다 진짜 여러분들.
지렸다 냥. 야, 오늘 첫 승을 이렇게 힘들게? 와, 역대급 케이틀린 딜량 칠만 오천? 야, 여러분들 이 정도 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잖아 여러분들. 맞잖아요. 깔끔한 한 판이었다. 그죠? 깔끔했다. 아주 깔끔했어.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